백 퍼센트 나옵니까?
천사님, 제가 남성 호르몬이 백 퍼센트 나옵니까?
그렇죠. 그럼 내가 여자하고 서 있나? 내가 남자하고 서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남자가 되어 있는 걸 모르고 있는 거야. 남편이 여성 호르몬이 백 퍼센트 나옵니까?
천사님, 제 남편 여성 호르몬이 백 퍼센트 나옵니까?
백 퍼센트 나와요. 자, 내가 뭘 보여주려고 하냐면은 이분의 남편은 여성 호르몬이 백 퍼센트 나와. 남성 호르몬 하나도 안 나와. 여기는 여성 호르몬이 하나도 안 나오고 남성, 남녀가 바뀌었죠? 이게 아니야. 여러분들이 그만큼 여성 호르몬이 있어야 암이 안 걸려. 여성 호르몬이 있어야 배가 안 나와. 벌써 여자가 배가 좀 나왔다. 백 퍼센트 남성 호르몬이야. 이제 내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영원토록 여자들은 여성 호르몬이 백 퍼센트 나와라. 남자들은, 남자들은 남성 호르몬이 백 퍼센트 나와라. 자, 보세요.